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꿈꾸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꾸마루 애플쌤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아이들과 집콕을 하게 된 지 2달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집콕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나타난 변화가 있어요. 그걸 오늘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아이들에게 나타난 변화 중에 하나는 학교에 다닐 때보다 영어 발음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학교에 가지 않고 선생님들을 만나지도 않고 친구들을 만나지도 않는데 어떻게 영어 발음이 좋아지게 되었는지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신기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걸 말씀드려보자면 아이들이 학교에 가게 되면 학교에서 선생님과 1대1로 대화를 하기보다는 선생님이 다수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거는 온라인 학습이나 학교에서 하는 학습이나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과 1대1로 말할 기회를 갖는 거는 사실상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아이들이 발음이 좋아졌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아이들이 학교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잖아요. 근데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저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같은 경우는 국제학교이다 보니까 뭐 미국 친구들도 있고 뭐 한국에서 온 친구도 있고 중국에서 온 친구도 있고 싱가포르에서 온 친구도 있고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한 반에 모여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서로 각자의 억양과 각자의 말투와 각자의 스타일대로 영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다양한 영어 발음에 노출이 되고 다양한 영어 억양에 노출이 될 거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어떤 일정 습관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습관을 또 자꾸 듣다 보면 따라하기도 되고 이럴 텐데 저희 아이들이 친구들과 교류할 시간이 없어져서 굉장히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영어 발음 면에서는 굉장히 좋아졌어요. 다른 나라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매일 만나고 또 따로 놀기도 하고 이럴 때는 그 친구들의 말투와 저희 아이들의 말투와 또 학교 선생님의 말투가 다 섞여서 되게 독특한 발음과 독특한 억양이 자꾸 만들어졌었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때도 있었고, 아, 뭐 이러다 말겠지 할 때도 있었는데 요즘 보니까 저희 아이들의 발음이 학교 선생님 발음에 굉장히 가깝게 다가가게 되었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희 첫째 아이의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약간 연세가 있으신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막 그 습관이 있으세요. 말씀하신 중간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런 습관 하나까지도 다 따라하게 되더라고요. 온라인 학습을 하다 보면 선생님의 말씀을 일방적으로 듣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이 미리 녹화를 해놓으셨던 거를 듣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줌 미팅을 통해서 선생님과 대화를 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말하는 것이나 친구들의 발음이 노출이 되는 시간보다 이제 담임 선생님의 발음에 노출이 되는 시간이 많은 거예요. 과제마다 뭐 introduction도 선생님이 녹음을 해주시니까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가 선생님의 억양이나 선생님이 말씀하시다가 습관적으로 하시는 그러한 것들까지 많이 담게 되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그리고 저희 둘째를 가르치고 계시는 담임 선생님은 영어 동화책을 자주 읽어주세요. 학교에서 읽어주시는 것보다 이제 더 많이 읽어주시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아무래도 어리다 보니까 동화책을 읽어서 녹음을 해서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책을 들으면서 이제 제가 살펴봤더니 저희 아이가 책을 읽을 때 가만히 지켜보면 선생님께서 책을 읽어주실 때 하는 작은 습관들이나 이런 스타일들을 따라하더라고요. 저희 둘째 아이의 선생님 같은 경우는 동화책을 읽어주실 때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캐릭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시고 이제 조용한 목소리로 막 이렇게 조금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희 딸아이도 그런 것들을 이제 흉내내서 책을 읽을 때 적용이 되어 있더라고요.
And then here goes the dancing page. Dance, dance, woo woo. Singing and singing, dancing and dancing, still dancing. Okay. The animals made Farmer Brown very happy, and he laughed at the dancing pig. Ooh,
그래서 저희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의 발음이 각각의 담임 선생님의 발음과 가까워져 있고, 그리고 예전에 있던 습관들은 조금 없어지고 새로운 습관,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말하는 습관을 조금 따라하는 경향이 생겼다는 거, 그게 참 놀라운 일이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영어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아이들이 학교를 갔을 때는 가끔 가다가 엄마 아빠한테 영어로 얘기를 하기는 했지만 그렇게 영어로 엄마 아빠한테 자연스럽게 말을 시키는 게 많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놀이 시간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이제 틈만 나면은 둘이 방에 들어가서 인형놀이도 하고 여러 가지 놀이를 하면서 노는데, 놀이할 때 가만히 지켜보면 영어로 놀이를 하는 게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학교에 갔을 때보다 오히려 영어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노는 시간이 워낙 많기 때문에 <laughs> 둘이서 영어로 이렇게 주고받다 보니까 이게 영어 실력도 굉장히 늘었고, 본인들이 영어로 얘기를 자꾸 하다 보니까 엄마 아빠한테도 자연스럽게 영어를 쓰게 되더라고요. 요즘에는 저를 부를 때도 엄마 이렇게 부르기보다는 맘이라고 부르게 되었고, 그리고 저희 둘째 같은 경우는 쉬는 동안 언어가 폭발을 했어요. 폭발적으로 지금 늘어나가지고 이제 언니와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언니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치를 다 끌어다가 자기 걸로 만드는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집에만 있는데도 영어 실력이 향상되는 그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이렇게 영어 실력이 향상된 데에는 둘이 하는 놀이에서도 그런 이유가 있지만 온라인 학습을 통해서 영어 노출이 조금 더 많아졌고 그리고 학습량도 많아진 것도 있어요. 아이들이 아이패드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시간이 조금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자꾸 게임을 하고 싶어하고 다른 활동을 하고 싶어해서 제가 독서 프로그램을 아이패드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허락을 해줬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선생님들도 학교에서 사용하는 독서 프로그램을 집에서도 활용하기를 또 요청을 하셨고, 그래서 아이들에게 에픽이라든지 레지키즈 같은 온라인 책을 많이 읽혔어요. 근데 거기에는 음원이 녹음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음원을 통해서 이제 발음도 익히게 되었고, 그리고 영어를 많이 듣게 되어서 이게 인풋이 갑자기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폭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들게 되는 생각은 물론 외국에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지만 그것보다 영어 노출을 많이 시켜주시면 외국에서 생활하는 것 이상의 효과를 보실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도 아이의 영어 실력을 높여주고 싶으신 분들은 실생활 속에서 엄마랑 조금 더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은 듣는 만큼 또 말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음원을 아이에게 노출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이가 막 싫어한다거나 거부 반응이 없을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계속해서 아이에게 다양한 음원들을 노출시켜 주시면서 영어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해주시면 아이 발음도 좋아지고 speaking을 못했던 아이가 speaking을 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도 아마 경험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저희 아이들이 학교에 안 간 지 2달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데 2달 동안 영어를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더 실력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는 신기한 일이기도 하고, 그런 점만 봐도 이제 꼭 영어권 국가가 아니더라도 한국에서라도 얼마든지 집에서 아이들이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만 조성해 주신다면 아이들이 영어 실력이 향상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이들이 영어 소리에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안녕!